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이렇게 또 자그마한 마을에 아늑한 방파제가 있습니다. 여기 영상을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자, 출입문들이 어, 이렇게 통제가 돼 있고 열릴 때 있고 그렇습니다. 잘 보시고 오셔야 되고, 주차는 어, 이렇게 입구에 하시고 어, 낚시하면 됩니다. 주차를 이렇게 하시고, 이게 가리비죠. 피해 가리비를 딱 이렇게 모아놨네요. 자, 이렇게 오시면은 음, 출입구가 이렇게 어쩔 때는 잠겨 있고 어쩔 때는 열려 있고 한데 보통 다 열려 있습니다. 예전에 하도 북새통으로 쓰레기들이 몸살나서 이렇게 설치가 된 거고요. 예, 항상 이런 게 있죠. 자, 문이 잠겼을 때는 여기서 보통 많이 해야 합니다. 이렇게 물 청소도 또 안 돼 있네. 이렇게 막아줬죠. 못 넘어가게. 잠길 때는 여기서 해서 저 뗏마 있는 쪽 근처까지 멀리 치면 음, 살감성돔 이상 제법 마리수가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몇 년 전에 제가 낚시하면서도 많이 올렸었는데, 음, 아무튼 그 참고로 알고 계시고, 이렇게 문이 열려 있을 때는 어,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나란히 네 분 하고 있네요. 학꽁치도 올라오고 감성돔도 올라오고 지금 통영이 그럴 때죠. 자, 들어가서 볼게요. 저분들 지금 학꽁치 잡구나. 학꽁치가 올라오구나 벌써 여기도. 자, 감성돔 이쪽입니다. 야, 바닷속의 물속은 이렇게 돼 있고, 저 뗏마 있는 끝쪽으로 그 정도까지만 어, 원투하면 한 이십, 이십오, 삼십 그 사이니까요. 어, 막대찌를 쓰시는 분들은 좋고요. 수심도 그렇게 깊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내만 감성돔 낚시하기가. 자, 현재 학꽁치가 붙어서 학꽁치 낚시하고 있네요. 자, 이곳 방파제는 현재 학꽁치가 붙어서 어, 제법 어, 잡, 잡네요. 뭐 씨알도 그럭저럭 자, 찬바람 나니까 좀 많이 괜찮아졌어. 학꽁치들 제법 올라옵니다. 예, 안쪽 뗏마에서도 하시고. 학꽁치가 한 마리씩 올라와. 밑밥들 안 뿌리네. 너무 밑밥이 인색합니다 지금. 저렇게 밑밥을 쳐야지.
자, 저기 반대편의 방파제도 어, 똑같이 어, 문이 자, 잠겨 있을 때 있고 열려 있을 때 있고 그렇습니다. 요즘 꽤 열려 있네요. 에이씨, 봐라. 그렇게 크지 않네. 자, 감성돔을 노리고 오실 때는 자, 이렇게 문이 열렸다고 가정하에 자, 들어오시면 방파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가로등이 하나 보이죠. 자, 가로등의 우측에 보시면 여기가 최고 좋습니다. 밑밥 자국도 보이는데, 아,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빠지가 있어서 우측으로 가면 좋은데 너무 끝바리 쪽보다는 빠지에서 자, 이 가로등, 이 가로등의 바로 오른쪽, 그럼 이제 캐스팅이 오른쪽 하신 분들은 이쪽이 좋고, 나는 왼쪽으로 캐스팅 한다 그러면 빠지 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중앙을 노려야 되겠죠. 자, 이건 꼭 잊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막대치 채비가 잘 먹힙니다. 여기는 물론 뭐 노련하신 분들은 구멍치로도 뭐 저도 지금 구멍치로 어 한 삼 비 정도로 해가지고 수심 어 한 칠 미터, 육 미터 그 정도에서 많이 잡았던 기억이 납니다. 자, 참조해 주시고, 이쪽 방파제는 뭐 큰 방파제 아니고 자그마한 방파제고, 어 문이 폐쇄될 때도 있고 열릴 때도 있고, 이건 이제 알고 오셔야 되고, 요 근래는 거의 다 열려 있습니다. 참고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학꽁치는 저렇게 끝바리 쪽에서 붙어서 뭐 씨알은 크진 않은데 조금 기술 있으신 분들은 마리수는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분들처럼 이렇게 띄울 채비 하지 마시고 지금은 조금 더 깊이 내리면 씨알이 큽니다. 자, 참조해 주시고 저는 어 다음 포인트로 또 이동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